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말씀 창세기 42장 18절로 25절 말씀입니다. 생명의 샘가 5월 9일 금요일 말씀 생명을 보전하라 함께 읽겠습니다. 사흘 만에 요셉이 그들에게 이르되 나는 하나님을 경외하노니 너희는 이같이 하여 생명을 보전하라. 너희가 확실한 자들이면 너희 형제 중 한 사람만 그 옥에 갇히게 하고 너희는 곡식을 가지고 가서 너희 집 안에 굶주림을 구하고 너희 막내 아우를 내게로 데리고 오라. 그러면 너희 말이 진실함이 되고 너희가 죽지 아니하리라 하니 그들이 그대로 하니라. 그들이 서로 말하되 우리가 아우의 일로 말미암아 범죄하였도다. 그가 우리에게 애걸할 때에 그 마음의 괴로움을 보고도 듣지 아니하였으므로 이 괴로움이 우리에게 임하도다. 르우벤이 그들에게 대답하여 이르되 내가 너희에게 그 아이에 대하여 죄를 짓지 말라고 하지 아니하였더냐. 그래도 너희가 듣지 아니하였느냐. 그러므로 그의 핏값을 치르게 되었도다 하니 그들 사이에 통역을 세웠으므로 그들은 요셉이 듣는 줄을 알지 못하였더라. 요셉이 그들을 떠나가서 울고 다시 돌아와서 그들과 말하다가 그들 중에서 시므온을 끌어내어 그들의 눈앞에서 결박하고 명하여 곡물을 그 그릇에 채우게 하고 각 사람의 돈은 그의 자루에 도로 넣게 하고 또 길 양식을 그들에게 주게 하니 그대로 행하였더라. 아멘. 야곱의 아들들이 정탐꾼으로 몰려서 3일간 구금되었죠. 그리고 사흘 만에 요셉이 그들을 다시 불러 모아서 이런 조건을 내걸립니다. 너희는 이같이 하여 생명을 보존하라 하면서 방법을 제시하죠. 너희가 확실한 자들이면 너희 형제 중 한 사람만 그 옥에 갇히게 하고, 여기에서 이게 하나의 함정이 있죠. 그들에게는, 형제들에게는 너희 중 한 사람만 그 옥에 갇히게 하고 너희는 곡식을 가지고 가서 너희 집 안에 굶주림을 구하고 너희 막내 아우를 내게로 데리고 오라. 그러면 너희 말이 진실함이 되고 너희가 죽지 아니하리라 하니 그들이 그대로 하니라. 이 막내 아우를 데리고 오라고 하죠. 그래야 너희들이 첩자가 아닌 것을 증명할 길이라. 이렇게 제시를 합니다. 이거 사실 뭐 말도 안 되죠. 대관절 그 막내가 오는 것과 안 오는 것과 첩자인 것하고 뭐 상관관계가 없는데 그렇게 얘기를 해버리니 뭐 그 주권자가 그리 얘기하니 뭐 어떻게 할 수 있는 도리가 없죠.
근데 이제 이러한 상황을 보면서 누군가는 희생자가 되어야 한다고 하는 생각 속에 그들이 자기의 과거 요셉을, 동생을 희생시킨 그러한 때를 기억하면서 21절에 그들이 서로 말하되 우리가 아우의 일로 말미암아 범죄하였도다. 그가 우리에게 애걸할 때에 그 마음의 괴로움을 보고도 듣지 아니하였으므로 이 괴로움이 우리에게 임하도다. 하나님을 의식하게 되어지는 거예요. 그러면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심판하시는구나, 우리를 징계하시는구나, 이제 이리 생각하면서 과거에 한 20여 년 전에 자신이 동생에게 행하였던 일을 회상하게 되어지는 거죠. 그러니까 이들도 사실 이 이야기를 할 때에는 요때 그 생각이 난 것이 아니고 평생 이 한 20여 년 동안 이 생각에 괴로워했던 거죠. 상대적으로 젊었을 때에는 동생이 너무 꼴보기 싫고 괘씸하고 그래서 제거해야 되겠다 이런 생각을 갖다가 한 20년 동안 결혼도 하고 이제 나이도 먹고 성장하면서 자기 새끼를 길러보고 이러니 아버지의 마음도 이해가 가고, 그리고 형제들을 길러내는, 자식들을 기르면서 이 형제들의 갈등을 보면서 부모로서 갖는 그런 마음도 생겼을 것이고 하면서 자신이 동생을 얼마나 모질게 대하고 죽이려고 하였던가, 그리고 노예로 팔아먹었는가, 이거는 사람으로서 할 짓이 아님을 이제 깨닫게 되어지는 때가 온 때에 때마침 이러한 일까지 벌어지니까 그 생각들이 전부 다 과거에 동생에게 행하였던 일들에 대한 그런 죄책감으로 작용하게 되어지죠. 그러면서 우리가 그 괴로워하던 아이를 매몰차게 외면하고 그를 팔아넘긴 것이 아니냐. 그러니 이 괴로움이 우리에게 임한 것이다 라고 고백을 하죠. 우리도 어쩌면 드문드문 그런 일들이 있어요. 내가 예수 믿기 전에 혹은 내가 신앙이 약했을 때, 없을 때 그렇게 남들에게 모질게 대하고 함부로 했던 이러한 것들이 생각나면서 아유, 그러지 말았어야 되는데 라고 생각하는 지점들이 있을 수도 있어요. 그렇다면 이런 말씀을 통하여서 아, 내가 그 부분에 있어서 회개해야 되겠구나 라고 생각하고 하나님 앞에 이 잘못을 고하고 회개하면 좋을 거라는 생각이 듭니다. 그리고 요셉이 그 형제들 가운데에서 한 사람을 볼모로 잡아두는데 그가 시므온이에요. 왜 시므온을 딱 집어가지고 그를 구금하였을까, 대표로 잡아놨을까 하는 생각이 들어요.
뭐 추측하건대 아마도 시므온이 레아, 그죠? 어머니들 중에 제일 첫 번째 어머니가 레아예요. 레아의 소생이 첫 번째가 르우벤, 그리고 시므온 이렇게 줄줄이 내려가요. 그리고 두 번째 라헬은 제일 마지막이죠. 아니, 세 번째죠. 그러다 보니까 제일 첫 번째가 르우벤인데 장자잖아요. 이 장자는 그때 요셉이 요셉을 죽이려고 할 때 죽이지 못하게 막았던 제일 큰 형입니다. 큰 형임과 동시에 또 아버지에게 있어서는 그 르우벤과 시므온은 그 어머니도 아버지에게 사랑을 받지 못했고 그 자식들도 첫 번째 어머니의 소생임에도 불구하고 사랑받지 못했어요. 누구만 사랑받았어요? 라헬 그리고 라헬의 소생들, 그러니까 특별히 요셉. 그러니까 그들에게 있어서 상대적 박탈감과 분노심 이런 것들이 많이 있었을 것 같아요. 어렸을 때부터. 그래서 디나 사건이 있었을 때에는 시므온이 나서가지고 시므온과 레위가 나서가지고 그 세겜성을 싹 그냥 도륙을 내고 그랬잖아요. 그러니까 굉장히 잔인한 성격과 그리고 아주 충동적이며 뭐 이러한 것들이 형제들 사이에서도 있었을 거라는 생각이 들어요. 그리고 요셉을 죽이자고 가장 크게 선동했던 사람도 이 사람이었을 것 같고, 또한 그러니까 죽이자고 한 사람의 선동의 첫 번째가 이 사람이라고 생각도 되어져요. 그런 까닭에 이 사람을 볼모로 잡아두고 또 이제 돌아갈 때 내일 본문을 보면은 그 곡식만 주는 것이 아니라 그들이 지불했던 돈을 몰래 자루 속에다가 또 집어넣어요. 그럼 왜 자루 속에 다시 집어넣었을까 생각해 보면은 그들의 이런 여기서 이 본문 살피기에 보면은 그들에게 돈까지 다시 돌려줌으로 해서 돌려주었다. 이것은 그들을 배려해서이다 라고 생각하는데 그렇게 나와 있는데 그런 것 같지는 않아요. 배려를 해서, 그러니까 그들이 돈이 없어서 못 사 먹는 게 아니고 곡식이 없는 것 자체가 문제이지 돈은 많았어요. 그들이. 그러니까 야곱 집안이 부자거든요. 그런데 이들에게 돈을 다시 집어넣은 것은 두려움을 조장하려고 하는 거죠. 왜? 그러니까 제 생각은 그래요. 이것도 어디까지나 추측이니까. 그러니까 지불되어져야 할 돈이 다시 자루 안에 들어가 있었다고 한다면 이거 큰일 났다 하는 거 아니에요. 나중에 돌아올 때 아이 막내를 데리고 온다 할지라도 너네들이 돈을 지불하지 않고 그것을 곡식만 가져갔다 해가지고 또 빌미가 잡혀가지고 꼬투리 잡혀가지고 또 다 잡혀 있을 거 아니겠어요. 그러니까 지금은 10명이었다가 1명 남아있는데 나중에 동생까지 데려와서 전부 다가 그 구실로 여기에 붙잡혀 있을 것이 아닌가. 그래서 시므온을 포기해야 되나 뭐 이런 고민까지도 하게 되어질 거예요. 그러니까 이것은 무엇을 위한 테스트이냐? 형제애가 있는가? 왜냐하면 자기에 대한 형제애가 없었기 때문에 노예로 팔아버린 거 아니겠어요? 그런데 지금 시므온이 잡혀 있다고 한다면 그들이 와서 계산해 볼 거 아니겠어요? 우리가 돈을 지불하지 않았고 그렇게 되어지면 우리가 애매히 거기에서 구실을 잡혀가지고 3일 동안 구금되어져 있었고 첩자의 누명을 쓰고 거기다가 시므온까지 잡혀있는 마당에 막내까지 데리고 왔다가 우리 온 가족이 여기 다 묶여 있어 버리면 어떡하냐. 다 체포되어져 가지고 감옥에 갇히게 되면 어떡하냐. 이 막내까지 다 와가지고 우리를 잡아두려고 하는 계산 아니냐. 이제 이런 생각에 미치면 다시 오기가 두려운 거죠. 그러면은 누굴 포기해야 하게 돼요? 시므온을 포기하게 되어지는 거죠. 그러니까 이런 것을 시험해 보는 거예요. 이 사람들에게 형제가 있느냐. 저 이런 생각을 해봐요. 그러니까 우리는 삼자 입장에서 보면은 아니 그 전지적 작가 시점에서 보니까 이거 다 보이잖아요. 아, 이러면은 이렇게 이렇게 해서 이렇게 해야 맞는 거지. 이게 정답을 우리는 알고 있어요. 그런데 정작 이 사람들의 입장이라고 한다면 두렵죠. 왜냐하면 이제 총각이 아니에요. 아유, 잡혀있으면 잡혀있지. 이렇게 되는 게 아니고 처자식이 다 있고 그런단 말이에요. 다 딸려 있어요. 내가 없으면 안 되는 그런 상황인데 내가 또 잡혀있으면 어떻게 되어져요? 한 사람만 잡혀있는 게 낫지. 온 가족이 잡혀있는 것보다. 이런 생각에 미친다 말이죠. 그러니 마음은 있지만 이 선택을 하기가 쉽지 않아요. 대신 잡혀 있는다든가 아니면 우리가 형님을 다시 구하러 가야 된다 이런 생각이 쉽지 않단 말이죠. 우리의 삶 속에서도 동일한 시험이 있을 수 있습니다. 예수님께서는 제자들에게 마지막 유언처럼 남긴 것이 무엇이냐면 너희는 서로 사랑하라 하신 유언을 남기셨어요. 너희가 서로 사랑하면 이로써 모든 사람이 너희가 내 제자임을 알게 될 것이다 라고 말씀하신 거죠. 이걸 달리 표현하면 너희가 서로 사랑할 때 너희가 나의 성도가 됨을 세상 사람들도 주변 사람들도 알게 되어질 것이다 라고 말씀하신 것과 같아요. 근데 그 사랑의 기준을 내가 너희를 사랑한 것 같이 너희도 서로 사랑하라는 거죠. 그러니까 사랑할 만할 때 사랑하는 것은 누구나 할 수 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예수님이 사랑하는 그 사랑의 기준과 방법은 무엇이냐? 죄인 되었을 때요.
연약할 때이고 그리고 대적자이고 배신자이며. 왜요? 예수님께서 제자들을 사랑하실 때 끝까지 사랑하셨다고 하잖아요. 그러니까 가룟 유다, 당신을 팔아먹을 제자도 사랑하실 때 끝까지 사랑하셨고, 그리고 부인하고 저주하면서 예수님을 세 번이나 부인했던 베드로를 사랑하시되 끝까지 사랑하신 거고, 다 예수님을 지킬 거라고 생각했던 그들조차도 다 뿔뿔이 흩어지고 예수님을 모른 척한 그들도 사랑하시되 끝까지 사랑하신 거예요. 그리고 그러한 면모를 볼 때 제자들 입장에서 좁혀서 보았을 때 그러한 사람도 사랑하셨다 하는 거죠. 그러한 제자들. 그러니까 기대하지 않는 자에게 배반을 당한 것은 뭐 그럴 수 있다고 다 생각을 하거든요. 그런데 믿었던 자, 그리고 내가 은혜를 베풀었던 사람에게 배신을 당하고 외면을 당했을 때 그들을 사랑하되 끝까지 사랑한다는 것은 이건 보통 어려운 일이 아닌 것이죠. 예수님은 그 기준을 주시는 거예요. 나한테 잘한 사람한테 잘하면 누구나 다 할 수 있는 것 아니냐. 세리들도 그렇게 하는 것 아니냐. 그렇게 계산에 능한 자들도 자기한테 잘한 사람한테는 잘하고 무난한다. 이것은 상이 없다. 라고 말씀하시는 거죠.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의 삶 속에서도 동일한 시험이 있습니다. 왼수는 다 가까이 있어요. 멀리 있지 않아요. 다 내 주변에 있고 가족 중에 있고 교우들 가운데 있고 직장 동료들 가운데 있고 이웃 가운데 있단 말이죠. 이 꼴보기 싫은 사람 혹은 부담스러운 사람, 아, 정말 얼굴 안 보면 내가 신앙생활 더 잘할 수 있을 것 같다고 생각하는 그 사람이 내 주변에 있을 때 그 사람을 사랑하느냐 사랑하지 않느냐는 그 사람을 포용하고 용납하고 끌어안을 수 있느냐 있지 않느냐는 그 사람의 신앙에 달려 있는 거예요. 예? 우리가 성경 많이 읽고 예배 잘 드리고 누구보다도 기도 많이 하고 봉사 헌신을 많이 한다고 그 사람의 신앙이 아주 깊고 좋은 게 아니에요. 그것은 혼자서도 얼마든지 할 수 있는 거예요. 나 혼자만의 신앙, 하나님과 나와의 관계 속에서 혼자만의 신앙, 누구나 이건 잘할 수 있어요. 그러나 어려운 것은 무엇이냐? 내 주변 사람들을 사랑하는 그런, 내가 좀 꼴보기 싫은 사람까지도 품어 안아서 같이 신앙생활을 해나가려고 하는, 그를 사랑하려고 하는, 그래서 주님의 몸된 교회를 이루려고 하는 이러한 마음가짐과 태도와 선택이 있느냐가 그 사람의 진짜 신앙인 것입니다. 그렇지 않으면 다 자신을 속이는 거예요. 자기 기만 속에 있는 거예요. 이 시험을 우리는 동일하게 받고 있다고 보시면 되겠어요. 이 말씀이 여러분들에게 형제를 사랑하는 것에 대한 묵상, 자기 성찰이 있는 묵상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